안녕하세요, 배주하프로입니다. 오늘은 얼라이먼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. 타겟을 향해서 잘 서고 잘 친 것 같은데 볼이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서 미스를 하셨던 분들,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, 물론 기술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얼라이먼트 문제가 가장 큽니다. 얼라이먼트를 잘하기 위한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. 보통 이제 루틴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타겟으로부터 볼까지 가상의 라인을 그어오고 볼 앞에 10cm, 30cm, 50cm 각각 원하는 지점에 포인트를 잡고서 클럽 페이스를 맞추고 발을 서고 체크하고 스윙, 이렇게 루틴을 하실 텐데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숲을 보라입니다. 숲을 보라는 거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네요. 책을 볼 때 책을 이렇게 눈앞에 바로 가져다 놓고 내가 읽어야 되는 문장을 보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죠. 약간 거리를 떨어뜨리고 책이 시야에 다 들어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장을 따라가는, 이 시선이 문장을 따라가는 이런 식의 독서를 하지, 눈 바로 앞에다 놓고서 내가 읽어야 되는 그 문장에만 집중해서 읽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얼라이먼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볼이 날아가야 되는 포인트, 잡아놓은 포인트, 이 부분에만 집중을 해서 어드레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포인트 플러스 볼이 날아가야 되는, 그리고 타겟을 이 전체적인 홀을 보고서 이 시야 안에 이 포인트를 시선으로 쫓으면 되는 겁니다. 여기만 보고서 들어간다고 해서 어드레스를 잘 서는 것도 아니고요. 얼라이먼트를 잘 하는 것도 아니고요. 이 전체적인 시야, 숲을 보고서 이 포인트에 집중을 하고 페이스를 맞추고 발을 서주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가 이 앞에 책을 눈앞에 놓고서 읽을 때보다 약간의 거리, 그리고 책을 전체적인 시야 안에 놓고서 책을 읽어주는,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더 정확한 얼라이먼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앞에 포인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홀, 타겟, 이 시야 안에서 이 포인트를 클럽 페이스를 맞추고 발을 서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던 숲을 보라라는 의미는 이 앞에 포인트를 잡았지만 그 포인트 앞에 제가 스틱을 하나 더 땅바닥에 꽂아 놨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 스틱을 꽂은 이유는 자, 볼 앞에 10cm 또는 30cm 앞에 포인트를 잡았으면 그 포인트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간 더 뒤로 물러나셔서 이 전체적인 이 전체적인 숲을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앞에 당장 요 앞에 포인트가 아닌 포인트 플러스 전체적인 숲을 보고서 어드레스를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더 정확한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제가 7번 아이언을 지금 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장에 가시면 자, 볼이 놓여 있는 매트, 그리고 발이 놓여지는 매트, 이렇게 구분이 지어져 있습니다. 자, 7번 아이언을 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보통 어떻게 하시죠? 연습장에서 채를 손에 들고서 발을 설 수 있는 매트로 몸을 이동한 다음에 헤드를 놓고 발을 서고 샷을 하는 이러한 루틴들을 하시는데, 얼라이먼트를 잘 못 서는 분들을 보시면 볼을 향해서 앞에 포인트만 보고서 볼을 향해서 걸어간 다음 헤드를 맞추고 발을 서면서 이때 몸이 많이 틀어지게 됩니다. 나는 분명히 이 앞에 포인트 거기에 헤드를 잘 맞추고 발도 정성스럽게 잘 섰는데 결과적으로는 엉뚱한 곳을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연습장에서처럼 볼이 놓여있는, 그리고 볼이 날아가야 되는 포인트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뒤에서 얼라이먼트를 했고 방향을 받고, 그 다음에는 발을 서야 되는 이 뒤로 볼에서 멀리 접근을 한 다음에 아까 스틱을 놓여 있는 이 방향, 이 포인트, 이 전체적인 숲을 보고 어드레스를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이렇게 볼을 향해서 앞에 포인트만 보고서 좁은 시야를 가지고 어드레스를 하시는 것보다는 숲을 보는 넓은 시야, 그리고 그 시야를 유지한 상태로 멀리 넓게 발을 설 수 있는 곳에서 접근을 한 다음에 헤드를 맞추고 스탠스, 이랬을 때 보다 정확한 얼라이먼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